마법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해덕방의 후뿌입니다. 최근 덤블도어의 비밀과 관련된 많은 영상들이 공개되면서 티저 예고편과 이 차 예고편이 나오지 않은 새로운 장면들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장면들로 인해 덤블도어의 비밀과 관련된 새로운 내용들을 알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장면들 중 어떤 장면들을 눈여겨봐야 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할게요. 미국의 마법학교인 일버르모니의 교수 율랄리 힉스. 율랄리는 책을 이용한 공격 마법과 순간이동을 선보였는데요. 이를 통해 율랄리는 책을 이용한 특별한 마법을 사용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예고편에서 책을 이용한 함정을 볼 수 있는데요. 율랄리가 책을 이용한 마법을 사용하는 만큼 이 함정은 율랄리가 설치한 함정이 아닐까 예측해봅니다. 테세우스에게 피의 맹세가 담긴 펜던트를 보여주면서 이게 뭔지 아냐고 물어보는 덤블도어. 테세우스는 이런 걸 많이 보지는 못했지만 피의 맹세 같다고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테세우스는 덤블도어에게 누구의 피가 담겼냐고 물어보는데요. 덤블도어는 자신과 그린델드의 피가 담겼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테세우스는 덤블도어가 왜 그린델드에게 대항할 수 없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되죠. 그러고서 테세우스는 덤블도어에게 왜 피의 맹세가 담긴 펜던트를 만들었는지 물어보는데요. 덤블도어는 사랑, 오만함, 그리고 순진함 이런 감정들 때문에 만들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덤블도어는 이 피의 맹세가 담긴 펜던트를 부수려고 하지만 그린델드가 자신의 이런 행동을 알고 있다고 하며 마음속에서 이건 배신행위라고 느낀다고 하면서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이죠. 이 피의 맹세가 담긴 펜던트로 인해 현재 덤블도어와 그린델드는 서로를 상대로 싸우지 못하는데요. 이번 덤블도어의 비밀에서 과연 이 펜던트를 어떻게 부술지 유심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차 예고편에서 그린델드 로고가 담긴 엠블럼이 달려있는 자동차. 최근 이 자동차에서 자신의 지지자들을 바라보는 그린델드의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장면을 통해 그린델드가 예고편들에서 보였던 광장에 자동차를 타고 갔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군중 속에 섞여있는 덤블도어와 제이콥. 덤블도어는 누가 미행이라도 하는지 주변을 둘러봅니다. 그런데 이 군중들 사이에 그린델드의 로고가 담긴 깃발이 보이는데요. 그럼 이 군중들은 그린델드의 지지자들일까요? 만약 그렇다면 왜 덤블도어와 제이콥은 그린델드의 지지자들 사이에 숨어있는 걸까요?
호그와트 복도를 걸어가고 있는 뉴트, 테세우스, 율랄리, 그리고 제이콥. 이 복도의 끝에는 한 방이 있습니다. 이 방에서는 번티가 어딘가로 떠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제이콥은 이곳이 어떤 곳이냐고 뉴트에게 물어보고 뉴트는 제이콥에게 필요의 방이라고 대답합니다. 덤블도어는 덤블도어의 팀원들에게 번티가 나눠준 티켓을 가지고 있냐고 물어보고 이 티켓이 있어야만 연회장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필요의 방에는 뉴트의 가방과 똑같이 생긴 가방이 다섯 개가 보이는데요. 덤블도어는 뉴트에게 어떤 가방이 뉴트의 가방인지 알아보겠냐고 물어보지만 뉴트는 모르겠다고 대답을 합니다. 율랄리는 이 가방 중 한 가방에 기린이 들어있냐고 물어보는데요. 덤블도어는 이 가방 중 하나에 기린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 차 예고편 분석 영상에서 알려드렸듯이 기린은 중국의 상상 속 동물 중 하나인데요. 이번 덤블도어의 비밀에서 기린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을 암시하였습니다. 과연 이번 덤블도어의 비밀에서 기린은 어떤 역할을 하는 동물인 걸까요? 지금까지 예고편에는 그린델드가 머글과의 전쟁을 선포하는 장면만 공개되었지만 최근 머글과의 전쟁을 선포하는 그린델드 앞에 덤블도어와 에버포스, 뉴트, 테세우스와 율랄리, 그리고 유서프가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들은 군중들 속에 숨어 머글과의 전쟁을 선포하는 그린델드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네요. 그린델드를 공격하는 테세우스와 유서프, 그리고 리우타오가 보이며 그린델드는 보호막으로 자신의 몸을 보호한 채 공중에 떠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런데 테세우스가 그린델드를 공격하는 이 장면, 이 장면은 아주 중요한 떡밥 중 하나인데요. 테세우스의 뒤를 보면 퀴니와 제이콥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퀴니는 그린델드의 범죄에서 그린델드 팀으로 넘어갔고 그로 인해 이번 덤블도어의 비밀에서는 그린델드 팀원으로 활동할 것을 암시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린델드를 공격하는 테세우스를 말리지 않고 가만히 지켜보는 퀴니. 퀴니는 다시 덤블도어의 팀원들에게 돌아온 걸까요? 그리고 유서프와 리우가 그린델드를 공격하는 듯한 모습이 보이는데요. 이 차 예고편에서 유서프가 그린델드와 함께 활동한 모습을 보고 그린델드 팀에 들어간 것이라고 예측을 했는데 이 장면을 보니 틀린 예측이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유서프는 그린델드와 함께 활동을 하고 있던 걸까요? 이 차 예고편 분석 영상에서 알려드렸듯이 이 장면에서 덤블도어의 팀원들은 그레이트 위자딩 익스프레스를 타고 있습니다. 이때 뉴트는 덤블도어의 팀원들에게 그린델드는 미래를 보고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린델드를 이기려면 그린델드를 혼란시켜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차 예고편에서 그린델드와 그의 팀원들이 있던 연회장, 이 연회장에는 테세우스, 제이콥, 율랄리, 그리고 유서프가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덤블도어의 팀원들의 목표는 단 하나, 바로 그린델드를 혼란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그린델드를 혼란시키는 요인들을 생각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제이콥입니다. 제이콥은 그레이트 위자딩 익스프레스에서 뉴트에게 지팡이를 받았는데요. 제이콥은 이 지팡이를 그린델드에게 겨눕니다. 저는 이 행동만으로도 그린델드를 충분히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생각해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누구도 건드리기 힘든 강력한 마법사인데 갑자기 누가 여러분에게 지팡이를 겨눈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아마 이 사람은 누군데 감히 나에게 지팡이를 겨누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혼란스러울 것입니다. 그린델드도 이런 생각을 했는지 제이콥이 지팡이를 겨누자 흠칫 놀라는 모습을 보입니다. 두 번째는 유서프입니다. 유서프는 연회장에서 그린델드 팀원들과 함께한 모습을 보였으며 그린델드는 유서프의 기억을 빼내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기억이 해리포터 시리즈에 나온 슬러그혼 교수님의 기억처럼 조작된 기억이라면 그린델드를 충분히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는데요. 이렇게 그린델드에게 조작된 기억을 보여준 유서프는 그린델드 팀에 들어가 스파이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닐까 예측해봅니다. 그리고 제이콥이 그린델드에게 지팡이를 겨눌 때 눈치를 보는 모습을 보여 그린델드 팀원으로 활동하는 모습은 계획된 행동이 아닐까 예측해봅니다. 신비한 동물들 시리즈의 메인 캐릭터이지만 이번 덤블도어의 비밀에서는 보이지 않던 티나, 그런 티나의 모습이 담긴 장면이 세 가지가 공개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뉴트의 가방에 붙어있는 티나의 사진, 두 번째는 무엇인가를 쳐다보는 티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길거리에 있는 티나인데요. 아무튼 티나는 지금까지 공개된 포스터들 중 어떤 포스터에도 나오지 않았으며 앞에서 말씀드렸던 아주 짧은 분량에서만 티나의 모습이 공개되었는데요. 과연 티나에게 어떤 일이 생기길래 덤블도어의 팀원들과 같이 활동을 하지 않는 걸까요? 오늘은 예고편에서 보지 못했던 덤블도어의 비밀과 관련된 영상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지난 예고편들에서 보지 못했던 내용들을 심층적으로 다뤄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저와 덤블도어의 비밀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멋지고 재미있는 마법세계 소식으로 만나요.